네.
완전 흔들리네. 네?
왔다 왔다 성호 왔다. 찬스 왔어.
너는 입맛에 있는 공은 무조건 쳐. 네 입맛에 맞는 건.
발이 느린데 아, 좀 그렇네.
네?
정훈이가 발이 느린데.
아, 괜찮아. 장타를 치면 예, 발 느린 걸 다 저기 상쇄할 수 있어.
장타로 치면 왜냐하면은
좋아, 잘 본다.
아, 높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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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아. 좀 높았다. 한 한두 개만 맞았으면 넣어봤어, 넣어봤어.
그렇죠. 너무 큰 걸로만 하면. 그렇지!
넘겨라 넘겨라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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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좋아, 좋아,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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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야, 돌아 돌아 무조건 돌아.
돌아 돌아 돌아! 정훈이 빨리 돌아! 정훈아!
정훈이 홈까지 들어와.
달려, 달려, 달려!
들어와 들어와 돌아 돌아. 아, 들어와야지.
홈까지 충분히 돌아왔는데 아, 한 점 잃어버렸네 저.
왜 이렇게 못 들어와? 못하고 해. 아, 왜 막았어?
아, 정훈이라서 그렇잖아.
싹쓸이 싹쓸이. 빠른 발로 만들어낸 내가. 발이 빠르면 그게 좋아.
조금 초반에 분위기 좋은데.
맞춰 맞춰.
와. 분위기 좋다. 분위기 좋아.
정훈이 같은 이럴 사람이 없어. 에이, 좋았다 좋았어. 빠졌다 빠졌다. 완전 좋았어. 나이스 나이스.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볼이야? 또 말로야?
좋은 거. 정이 말루다.
맞아! 야, 씨. 백업 충분해. 맞아. <laughs> 씨.
맞고 나면 보내려고 그러지. 맞고 나면 기다려고.
치고! 아, 씨. 밋밋하게 돌았네.
우리 공 공이 되었으니까. 보호가 좋아졌다.
좋아, 좋아.
치고. 아, 아깝다.
좋았어, 좋았어.
까비 까비.
좋아. 헛스리.
이런 얘기냐? 엄청 흔들리네 저기 선발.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여기서 나 점수 나면 확실히 멀어지는데. 맹봉으로 흔들리는데.
지금 몇 점 들었지?
두 점수밖에 못 들었다. <laughs> 장훈이가 못 들었어. 치고.
에이 에이. 스위커 스위커. 볼이스 볼.
볼이다.
바깥쪽에.
그렇지. 화력을 믿고 냈더니만 또 여기까지.
내야 되는데.
내가 땅볼이라도 쳐야지.
7, 8, 9한테 뭘 바래?
아우, 늦다 배시.
여기가 1구장.
아니 배트를 저렇게 짧게 주고 있어. 등치 안 맞게. <laughs> 이 자식. 어? 장타 칠 생각을 해야지 배트를 그렇게 짧게 쥐고 있어. <laughs> 외야 플라이라도 쳐야지. 어허.
짧게 잡고 길게 스윙하는데.
참.
부산 말고요.
아이씨, 여기 점수 못 나면 안 되지.
1점이라도 놔야지.
아, 이거
말린다, 말려.
마무리 지어야 되겠네. 어? 성규가 마무리 지어야 되겠는데 지금.
종결자래잖아. 나보고 이닝 종결자.
이닝 히트. 볼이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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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쓰리인가? 한 1회 한 50개 던지네 지금.
우리도 그럴지 몰라.
어?
우리도 그럴지.
여기서 한 5점 정도
점수를 더 내야
좋은 것만 좋은 것만.
내야 돼.
돼. 여기서 싹쓸이 한번 하고.
그렇지, 잘했어.
좋은 거 좋은 거.
볼이다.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 자.
어, 깨진 것 같아. 픽 소리가 난다. 픽 소리. 깨버려. 깨졌네. 깨졌어. 저거 까만 거.
대기.
어? 깨졌어요?
위에가 깨졌는데?
아까 네가 칠 때 깨졌어. 이렇게.
칠 때 깨진 게 아니라 깨져 있던 걸 친.
아.
좋아, 좋아.
스윙이 늦어, 스윙이 늦어.
그렇지.
여기 때 나갔어?
그렇지.
좋다, 좋다.
풀.
풀카운트, 풀카운트 주자.
너무 요즘 저기 타격이 안 맞는다고 더 그러는 거 아닌가? 안 그래도 될 것 같은데.
어?
안 맞는다고 너무 위축된 것 같아.
위축돼 있어. 아, 지금도 방금도 볼 같아가지고 하는데, 아, 스트라이크 같아가지고 그냥 완전 스윙을 안 해버리고 이상하게도.
투아웃이에요. 깜빡이 주세요.
지금까지 본 것 중에 요즘 제일 타격이 안 맞는 것 같아요.
아, 올해 들어서, 아, 근데 몸이 지쳐서 그런 것 같아.
저번에도 많다고 다.
야, 우리 동욱이 외에는 친 사람이 없네.
벌레 들어나오고.
여기가 일단 스트라이크 존이 저쪽에서처럼 이렇게 막 중구난방이 아니니까.
아이고. 그냥 뛰어가면 돼. 포볼이니까. 걔네가 여기 물을 찍고.
자, 자, 자. 수비 잘하고.
속았어, 속았어.
이번에 직구만 하면은.
아, 너무 병약해요, 우리 타격. 아.